뭐죠 이거? 이거 좀 심한데? 맞죠? 42번, 아, 22번 봅시다. 삼각형이 이거 무슨 삼각형이 된다 했죠? 정삼각형이 된다라고 했어요. 정삼각형의 특징이 뭐가 있죠?
세 변 길이가 모두 같아요.
그치, 잘했어. 그럼 AB의 길이와 BC의 길이와 CA의 길이가 어때야 돼? 다 같아야 한다는 거지. 그럼 AB의 길이 구하는 거, 얘네들끼리 거리를 구하면 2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루트 얼마? 20. 그러니까 2루트 5가 됩니다. 좀 빨랐죠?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A와 B와 C의 거리를 구하면 A-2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2의 제곱에 루트 씌운 것이 AC의 길이라고 얘기하면 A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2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와 같다. 뭐 이렇게 나오거든? 이 정도면 싸우자 같아요. 자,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식을 한번 써보죠. 어떤 얘기할 수 있다? 루트 얼마? 자, 얘가 a-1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2의 제곱은 같습니다. 뭐랑 같다? 루트 a의 제곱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2의 제곱. 근데 그것이 뭐랑 같다? 2루트 5와 같다. 맞아요? 자, 2루트 5라는 건 루트 얼마랑 같습니까? 루트 20과 같다. 맞아요? 식이 좀 나와줘야겠죠? 자, 잠깐만. 충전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. 자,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곱하게 되면 양변을 제곱해야겠죠? 제곱하게 되면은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뭐지? 일단 제곱할 때 풀기 전에 식을 어떻게 연립식을 만들 건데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두 개 만든다고 생각해봐. 알겠지? 그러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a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2의 제곱이라는 것이 20과 같고 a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2의 제곱도 20이라고 나오게 될 거야. 됐나? 그럼 얘네 둘이 연립식을 만들어서 둘이 빼자라고 얘기할 거야. 그러면 a제곱 a제곱 나오니까 없어지겠지. 마이너스 2a 플러스 2a야. 둘이 뺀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마이너스 4a가 될 거야. B제곱 b제곱 날라갈 거고 4b 나오고 마이너스 4b 나오겠지. 뺀다라고 얘기하면 뭐가 될까? 8b가 나오게 될 거야.
자, 그 다음에 숫자를 보면 1이고 4가 나왔어. 더하면 5일 거고 밑에도 1이고 4였어. 더하면 5야. 5에서 5를 빼면 없어지지. 자, 근데 그것은 같습니다. 0과 같다. 즉 A라는 것은 2B와 같다고 정리할 수 있지. 마이너스 4B 넘어가고 4로 나눴으니까. A라는 것이 2B가 나온 걸 다시 어디에 넣을 거냐면 여기다 다시 집어넣어야 돼. A 자리에 2B를 다시 넣을 거야. 그러면 얘 같은 식이 다시 어떤 식이 나오게 될 거냐면 2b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b 플러스 2의 제곱 b 20이라 라고 나오게 돼. 얘 좀 빨리 풀어주면 5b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b 플러스 4b니까 없어질 거고 플러스 5라는 것이 20이 된다라고 나올 수 있게 되겠네. 여기서 마이너스 4b 플러스 4b 그 다음 1이고 4니까 5 나올 거니까. 그래서 얘 b의 제곱이라는 것은 3이라고 나와서 b의 값은 풀마 루트 3이라고 나오게 돼. 그리고 아까 a가 2b와 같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자, 만약에 b가 루트 3이었다라고 얘기하면 a라는 건 2 루트 3일 거고 또는 만약 b가 마이너스 루트 3이었다라면 a의 값은 마이너스 2 루트 3일 거야. 어떻게 나오든 간에 그 둘의 곱이라는 것은 6으로 정해져 있지. 따라서 나한테 곱을 물어봤죠. 최종 정답은 6이다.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 자, 됐나요? 마지막은 결론이 같을 거다라고 얘기할 수 있네요. 자, 23번 보자. 다음에 증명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ABC를 줬고요. 자, 뭐를 증명하고 싶으냐? A좌표를 A, B, 그 다음에 C의 좌표를 C, 0이라고 줬고 D의 좌표를 뭘로 줄지 몰라서 이렇게 했는데 이 길이가 얼마야? C지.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자, 얘의 길이가 C면 이 길이도 C여야 돼. 그래서 얘의 좌표는 뭐라고 하냐면 A에서 C만큼 간 거 콤마 B가 돼야겠지. 그래서 첫 번째 가에는 A 더하기 C가 들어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문제에서 좌변에 줬던 게 뭡니까? AC의 제곱 더하기 BD에 대한 제곱입니다. 말 그대로 계산하죠. AC라고 얘기해서 선분 AC라는 것은 뭡니까? 라고 얘기하면 선분 AC는 A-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루트인데요. 얘 같은 경우는 제곱을 하게 되면 이 루트가 없어져요. 그 다음에 BD라고 얘기했습니다. BD에 대한 제곱이라고 했죠. 일단 BD를 구하게 되면 BD는 뭡니까? 0,0과 A 플러스 C, D 사이의 거리니까 얘 같은 경우에도 루트 A 플러스 C에 대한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야. 그런데 제곱한다고 했으니까 없어져요.
그리고 이 둘을 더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. 더하게 되면 AC의 제곱 더하기 BD에 대한 제곱이 될 거고, 그것은 A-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과 A 플러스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을 더한 것 같다. A제곱 A제곱 나오니까 2A제곱, B제곱 B제곱 2B제곱, C제곱 C제곱, 그치, 2C제곱. 그 다음 마이너스 2AC 플러스 2AC가 되니까 없어집니다. 즉 저 자리에 들어갈 말은 뭐가 돼야 하냐면 이 가로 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나옵니다. 자, 근데 그거를 눈치를 채면 어차피 얘가 계산하기 싫잖아. 맞아? 뭐 이거 답을 구하는 이 보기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이 다에는 뭐가 들어가면 될까? 그냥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바로 눈치껏 풀어도 되고요. 아니면 A 여기서 AB의 길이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인데 제곱이니까 루트가 없어져. BC의 길이는 c니까 제곱하면 c제곱. 아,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다 라고 구해도 괜찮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치환할 수 있다.